Ouais. C'est Harry Kane, c'est Heung-min Son, voilà, c'est tous ces grands joueurs-là aussi.
Ouais.
Tu dois avoir plein de rêves, j'imagine, quand tu arrives.
Ouais, ouais, c'est vrai, ouais.
T'étais chaud.
Ouais, chaud. Parce que déjà, pour moi, jouer avec des joueurs comme Harry, Sonny, tout ça, c'était incroyable pour moi. C'est
Who does the most skills in training?
Moi, je dis plutôt Sonny, hein.
프로 선수들이 팀을 선택하는 이유에서 클럽의 역사는 절대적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을 꼽아라면 바로 어떤 선수들과 뛸 수 있는지입니다. 트로피의 개수로 토트넘을 논하자면 안타깝게도 선수 입장에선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이피엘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절대 다수의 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잉글랜드의 주장 해리케인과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은 나란히 이피엘 골든 부츠를 획득한 리그의 아이콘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리그 우승 경험자의 숫자보다 득점왕 수상 인원은 현저히 낮습니다. 가끔 선수 명단에서 이 선수가 그때 우승팀에 포함되어 있었네 싶은 순간은 있지만 득점왕의 이름이 헷갈린 기억은 없습니다. 몇 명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해리는 떠났고 손흥민은 캡틴이 되었으며 오프라인 샵을 가득 채운 그의 유니폼은 경기만큼 중요한 커리어의 흔적입니다. 쏜이란 그의 성은 잘 알려진 대로 영어권 국가의 팬들이 아들에게 선물하기에 이상적인 아이템입니다. 축구는 스포츠이지만 산업이자 엔터테인먼트로 불리기도 합니다. 팬들이 유니폼을 사고 싶은 선수가 없다는 것, 젊은 선수들이 가기 싫은 팀이 된다는 것은 결국 팀의 재정과 이적 시장의 승패에 영향을 주고 이는 당연히 선수 구성과 전력에도 부정적입니다.
Et vu, vu, vu mon parcours et arriver à, à, à Tottenham, et, et comme tu as dit, nouveau stade, son entraînement, Harry, Sonny, ouais, moi c'était, franchement là, c'était, ouais, il fallait que je parte. Tu vois, il fallait que je parte et c'était incroyable, tu vois.
현재 토트넘 멤버에서 손흥민 한 명을 뺀다면 팀의 전체적인 value는 대폭 떨어지고 유망주 군단에 가까울 정도로 어린 선수들만 남게 됩니다. 마이애미나 알나스르가 최근 이적 시장에서 자국 선수들에게 각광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호날두나 메시가 있는 팀은 이름이 있기 때문이고 젊은 선수들 대부분은 그들의 경력을 듣고 보며 자라난 세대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손흥민의 이름을 듣고 자란 이천이 년생 파페사르는 토트넘 유니폼을 입으며 영어도 모르던 상태로 티비 속 스타들과 조우했습니다.
Il essaye de, il essaye de partager son bon humeur dans l'équipe. Et par rapport à moi, moi, il m'a beaucoup aidé par rapport à mes débuts. Même quand je parlais pas anglais, il était, il était là, il essayait de, de me tirer vers l'équipe. Même quand j'étais parfois un peu dans mon coin, il venait me parler, il venait me faisait des chatouilles, parfois il me faisait des câlins le matin. Et
십 대에 독일어를 만나고 이십 대에 영어를 만났던 손흥민은 축구선수 이전에 타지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런던의 터줏대감이 되었지만 그는 해외에서 오는 선수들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언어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입니다. 한국의 학교에서 말없이 조용하던 학생이 가끔은 유학 초기 말 안 통하는 외국에서 친구를 사귀기도 합니다. 공통된 성향이 있을 경우 인간관계는 언어를 초월한 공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파페 사르는 모국어인 불어를 사용했던 메츠 시절보다 오히려 토트넘에서 더 장난꾸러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 한 명의 영향으로 단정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영어를 쓰는 런던에서 그는 더 축구를 즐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르의 축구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가끔은 지단을 연상케 할 정도로 우아한 플레이를 펼치지만 가끔은 유이십일 대회에서 보이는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기복이 큰 선수들은 많았지만 사르의 우아함과 실수는 한 경기에서 몇 분 차이로 발생하곤 했습니다. 이는 그의 선천적 재능과 발전 속도에 가려진 경험의 부족과 심리적인 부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사실 대부분 기복이 큰 선수들에게 두 가지 포인트는 꼬리표처럼 붙어다니는 요소입니다. 사르는 성인팀에 뛰고 있지만 여전히 유이십일 대표팀에 합류 가능한 어린 선수입니다. 경기에서 성인의 모습과 유소년의 모습을 함께 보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재밌게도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로 넘어가던 손흥민의 특징과도 유사합니다. 특정 상황에서 손흥민은 이미 삼십 대 선수를 연상케 할 정도로 탁월했습니다. 데뷔골이 그랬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순간 십 대들이 주로 하는 실수를 연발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스피드라는 엄청난 무기를 가졌음에도 상대 포백 라인을 허무는 순간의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오프사이드 트랩으로 불리는 축구계의 오랜 유물은 손흥민의 엄청난 스피드를 규칙으로 방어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침투는 랜덤 박스처럼 어쩔 땐 세계적이고 어쩔 땐 지나치게 빠르거나 늦었습니다. 라인 브레이크의 타이밍은 절대적으로 경험이 필요합니다. 손웅정 씨에 의해 초중등 축구를 건너뛰고 기본기에 올인하고 고등학교 축구에 나타났던 손흥민은 또래의 선수들에 비해서도 정규 경기 출전 횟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했습니다. 당연히 그 대신 기본기와 양발 슈팅 같은 특장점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에 손흥민 소식이 도배되지 않던 시절이라 엄청난 화력은 아니었지만 커뮤니티에는 그의 위치 선정과 타이밍에 대한 게시글이 심심찮게 보였던 시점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손흥민의 포지션 능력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Instance, the last game that I saw was uh, Tottenham against Dortmund, to the space and in behind the defender, and he went there to meet the ball, able to see it there and then.
미소가 자신 있는 친구들의 선택, 투스노트. 스토리K 채널과 함께합니다.
그의 단점으로 지적받던 부분은 오히려 장점으로 진화했습니다. 지금은 누구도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역습 상황 세계 최고의 공격수란 칭호가 클롭 감독에 의해 명명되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오프사이드 트랩은 빠른 공격수에게 최고의 무기이지만 손흥민이 트랩에 걸리는 횟수는 함께 출전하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피지컬이 약하다고 지적받자 일, 이 년 만에 bulk up을 이룬 이강인과 유사하게 손흥민은 단점으로 지적받는 부분 다수를 정면으로 극복해왔습니다. 다시 사르 이야기로 돌아가면 트랩을 부수는 공격수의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은 미드필더의 패스 타이밍입니다. 손흥민이 평생 연습한 최적의 타이밍에 침투를 하더라도 패스가 안 오면 공격수의 움직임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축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메시의 마무리에는 언제나 샤비 이니에스타가 만든 기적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사르는 그 패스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득점 확률뿐 아니라 사르의 커리어 전체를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가운데 패스가 나쁜 선수는 한 명도 없었고 그의 움직임이 가끔 지단을 연상한다고 언급했지만 패스만을 놓고 보면 지단과 사르의 차이는 성인과 십육 세 유소년으로 봐도 무방할 만큼 압도적입니다. 사르가 on the ball에서 보이는 유연성은 대부분 선천적인 재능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패스 타이밍은 절대적으로 후천적 노력과 경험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는 좋은 구질의 패스를 보낼 무기인 발목 힘을 장착한 상태이기에 더욱 보는 이를 안타깝게 합니다. 공교롭게도 빠른 발을 가지고도 트랩에 걸려 봉쇄당하던 순간에 십 대 손흥민이 스쳐갑니다. 사르의 패스가 랜덤 박스처럼 가끔 탁월하고 가끔 어이없는 것 또한 함부르크 초기 손흥민을 연상케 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동료를 통틀어 사르와 가장 많은 장난을 치지만 반대로 가장 강한 질책을 가합니다. 특히 그의 패스 타이밍이 나빴을 때는 경기 중에도 해당 상황을 복기하며 대화합니다. 심지어 경기장을 빠져나가면서도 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친하지 않은 사이였다면 사르 입장에선 귀찮았을 정도로 많은 조언을 가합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과거 인터뷰는 결국 그가 왜 그렇게까지 사르를 가까이 하는지 담고 있었습니다. 배려 없는 질책은 상대를 위한 언어가 아닙니다. 하지만 리틀 소니로 부를 만큼 애정을 가진 상대에 대한 질책에는 보통 안타까움 그리고 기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 잘할 수 있다는 여기가 최고점이 아니라는 확신도 함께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없는 선수에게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 하는 입장에서도 귀찮은 일이고 손흥민은 사르가 다음 레벨로 갈 수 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처럼 경기마다 동일한 패턴을 보입니다. 만약 사르가 손흥민의 질책을 중요하지 않게 여긴다면 그게 그 선수의 수준이 되고 성장 가능성은 사라집니다. 다행히도 사르는 손흥민을 경청하고 여전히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대합니다. 질책에서 중요한 것은 내용보다 전후 사정입니다. 어떤 기분으로 받아들이는지는 평소의 관계가 절대적입니다.
싫은 사람에게 듣는 싫은 소리는 조언이 아니라 그저 꾸중이 되지만 손흥민을 상대로 장난치는 사르의 모습은 카메라 밖에서 두 명의 관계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어떤 분야에서도 이상적인 선후배 관계입니다. 잘못된 부분을 알려주지 않는 선배를 만나는 것은 발전 가능성을 낮추고 화만 내는 선배를 만나는 것은 이직 가능성을 높입니다. 손흥민과 사르 사이의 영어도 타이밍도 결국 손흥민이 어린 시절에 겪은 경험에 기인한 주제입니다. 내가 힘들었던 부분과 어렵게 손에 넣은 경험을 어린 선수는 조금이라도 쉽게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 대표팀과 토트넘 모두가 그에게 주장 완장을 선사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평생 주장 완장을 한번 차보지 못하고 은퇴하는 선수가 더 많습니다. 타인을 돕고 싶다는 이타심은 노력으로 가지는 성격이 아니라 어린 시절 완성되는 습성에 가깝습니다. 손웅정 씨의 수많은 인터뷰들은 그의 아들이 어떻게 자랐는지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말뿐이 아니라 그는 행동으로 삶의 방식을 아들들에게 제시한 아버지입니다. 눈길을 뛰어가 독일인 기사에게 꾸벅 한국식 인사를 하던 손웅정 씨의 클립은 저의 인생 영상 중 하나입니다. 그 짧은 영상에는 자신을 데리러 온 사람에 대한 고마움, 혹시나 상대가 많이 기다리진 않았을지에 대한 미안함이 함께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일부 리그 선수라는 오만함은 일 퍼센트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게 당연해지지 않은 각박한 사회입니다. 카페에서, 호텔에서, 식당에서, 유튜브 댓글에서, 배달의 민족 어플에서도 행해지는 갑질의 세상에 그의 삶의 방식은 품격 그 자체입니다. 누군가를 보고 배운다는 것은 사람의 특성을 만드는 모든 것입니다. 사르는 언젠가 팀의 노장이 될 것이고 영어나 불어를 모르는 새로운 어린 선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방식에는 그가 몇 번 만나지도 않았던 춘천의 손웅정 씨의 몇 방울이 첨가되어 있을 것입니다. 영향은 그렇게 사람과 사람을 통해 끝없이 전달됩니다. 누구에서부터 출발했는지 이름은 잊혀지더라도 그 온기만은 세상이 멸망하는 날까지 영원히 연결됩니다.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하는 마음은 그런 것입니다.